한국을 대표하는 어, 헬스케어 스타트업 업계의 창업가, 혁신가, 투자가들을 만나봅니다. 어, 헬스케어 스타트업 인터뷰, 오늘은 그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어, 저는 헬스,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에서 어, 연구하고 있고 관련 스타트업 투자 육성하고 있는 최윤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어, 저를 도와서 진행 도와주실 어, 에임메드의 신재원 대표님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에임메드와 모바일 닥터의 대표를 맡고 있는 신재원입니다.
네, 대표님 어떻게, 어떻게 지내십니까?
네. 어, 어, 굉장히 시간이 빨리 지나는 것 같아요. <laughs> 정신없이 지금 뭐 약 두 회사의 대표를 지금 맡고 있다 보니까 정신이 없습니다.
네.
<laughs>
제가 녹화를 한, 한 달, 두 달 만에 하는 거고, 네, 지난번에도 못 오셔가지고, 네, 되게 오랜만에 또 녹화를 하시는데요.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잖아요. 네네.
하여튼 뭐, 예, 그렇습니다.
아, 아 그러네요. 지난번에 제가 못 왔었네요. 네. 아, 디, 은근히 디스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다음번에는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 그럼 이제 오늘, 어, 주인공을 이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저희가 항상 그, 어, 좋은 분, 유명한 분, 대단한 분을 모시고 있지만 오늘도 이제 엄청난 분을 모셨습니다. 그 글로벌 어, 헬스케어 스타트업, 사실 한국을 정, 정말 대표하는 어, 글로벌 스타트업 중에 하나죠. 눔코리아의 어, 김영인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눔코리아 지금 재팬 대표 맡고 있는 김영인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금 어, 아마 많이 아시겠지만 음, 어떤 일을 하시는지 간단하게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우선 저희 회사 먼저 얘기 말씀을 드리면 어, 눔이라는 회사는 이제 글로벌 헬스케어 시장에서 어, 체중 감량, 당뇨병 예방, 당뇨병 관리 솔루션을 이제 판매, 납품하고 있는 회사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행동 변화, 그러니까 좀 이제 행동과 뭐 소위 말하는 심리학을 좀 베이스로 해서 사용자들이 건강한 이제 생활 습관을 통해서 어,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게 돕는 역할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뭐 보통 이제 저희 전체 글로벌 대표이신 정세주 대표님께서 워낙에 창업 스토리나 이런 것들이 뭐 매스컴 많이 나갔다 보니까 좀 혹시라도 들어볼 기회가 있으셨을 텐데요.
음.
뭐 one-way ticket 끊고 <laughs> 소위 말해서 이제 미국 그냥 넘어가서 여러 창업 아이템 고민하다가 헬스케어 쪽에서 이렇게 창업을 해서 벌써 지금 십 년이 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국인이신 정세주 대표님이
어,
네.
어, 미국에, 뉴욕에 가셔가지고 창업하신, 그러니까 한국계 미국 벤처인 거죠.
네. 그렇죠. 저희
네, 저는 그렇게
한국계 미국,
한국계 미국 벤처, 네.
부릅니다.
한국계 미국 벤처. 아, 네.
네, 네,
말 된다고 생각하고요. 뭐 저희 이제 어떻게 보면 회사가 뭐 법적으로 이제 미국에 이제 적을 두고는 있지만 워낙에 이제 어 한국 투자자들도 많이 투자를 했었고요.
네, 네,
그다음에 뭐 저희 여러 가지 코리아에서 하는 역할들 고려했을 때는 뭐 충분히 한국적인 성격이 많이 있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게 이제 십 년 전에 그 제가 알기로 구글 플레이 스토어, 그러니까 구글 앱 스토어의 최초의 헬스케어 앱이었나요, 눔이?
네, 저희가 이제 안드로이드, 그 당시 이제 안드로이드 앱마켓이었죠.
네.
그래서 앱마켓이 딱 열리고 나서 이제 당연히 등록하는 순서대로 이제 번호를 주게 되는데 저희가 이제 여섯 번째 번호를 받아서 어, 카디오 트레이너라는 앱이 이제 전체 여섯 번째로 등록이 됐었습니다.
음. 네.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바일 플랫폼이라는 게 이제 열리고 거기서 뭔가 헬스케어적인 시도를 굉장히 초창기부터 했었던 상황이고요.
음.
어, 그러니까 뭐 거의 뭐 십 년이면 스타트업 업계에서는 <laughs> 굉장히 거의 뭐 어려운 이다 보니까 긴 시간이다 보니까요.
그렇죠. 조상님이죠, 거의 뭐. 네.
뭐 다행히 이제 회사가 그 긴 시간을 잘 거치고 뭐 아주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런 어떤 회사의 어떤 배경에서 저는 지금 한국, 어, 눔코리아, 그다음에 일본 눔 재팬의 대표 역할을 맡고 있고요.
음.
뭐 아무래도 이제 본사 쪽에, 어, 메디컬 디렉터도 좀 겸하고 있다 보니까 회사 내에서 좀 의학적인 부분, 특히 이제 연구 관련된 부분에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요.
음.
한국과 일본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책임을 지고 이제 음. 운영을 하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네. 아마 써보신 분이 계시겠지만 지금 다운로드 수로 따지면 한 오천만 명 정도 되죠?
음. 네, 맞습니다.
눔 글로벌 봤을 때.
어. 글로벌 다운로드 그 정도고요. 뭐 저희도 사실은 이제 아마 좀 이제 후에 설명드리겠지만 어, 기존의 앱 비즈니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앱스토어에서 뭐 예를 들면 뭐 top 텐에 들어가고 그래서 무료 다운로드를 많이 늘려서 그 내에서 이제 뭐 앱 내 구매 또는 이제 거기서 유료 전환을 일으키는 어떤 모델로 시작을 했었고요.
네.
근데 그 모델에서 직접 저희가 이제 휴먼 코칭 프로그램이라는 거를 전면에 내세워서 소비자를 이제 앱스토어 기반이 아닌 직접 어, 모집하는 쪽으로 이제 전환을 하게 되면서 또 굉장히 좀 폭발적인 성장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저희가 과거에는 뭐 엠에이유, 디에이유, 뭐 보통 이런 뭐 monthly active user, daily active user, 그다음 뭐 누적 다운로드 이런 거를 굉장히 뭐 매일매일 보다시피 했는데요.
네, 네.
정말 솔직하면 이거 최근에는 오히려 많이 안 보고요.
네. 네.
또 실제 저희 이제 뭐 투자는 이제 투자를 하셨던 브이씨 분들이나 뭐 사업적으로 협업하는 데서도 그냥 누적 다운로드에 그렇게 신경을 쓰지는 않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이, 이제는 뭐가 중요한가요? 나중에 뭐 자세하게 말씀 나누겠지만.
네네. 결국에는 이제 사용자들이 돈을 내고 쓰게 만드는 포인트하고요.
음. 음.
그다음에 얼마나 이 헬스케어 제품 재미없잖아요.
음.
헬스케어 제품들은. 근데 이걸 오래 쓰게 할 거냐라는 두 가지 부분이 좀, 어, 저희 기업이 가진 핵심 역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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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인터뷰를 보통 삼 부로 나눠가지고 이제 하게 되고요. 질문지도 원래 그렇게 미리 드렸는데, 어, 일 부에서는 이제 대표님 개인에 대한 소위 말하는 호, 호구조사를 하게 되고요.
네. <laughs>
정말 뭐 학창시절의 백그라운드부터 쭉 설명을 듣게 되고, 어, 이 부에는 눔에서 어떤 역할을 하시는지, 또 눔이 어떤 회사인지 그런 거 설명을 좀 듣고요.
네.
세 번째는 이제 앞으로 뭐 계획이나 뭐, 어, 꿈 같은 거, 어, 그런 거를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김영인 대표님 개인에 대한 인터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네.
어, 글쎄요, 원래 어, 어, 어떤 분이셨어요? 학창 시절도 그러하고 원래 이제 의대를 나오신 의사이시잖아요. 그래서 뭐, 어, 어떤 학생이었나요, 원래?
네네. 그, 어, 기존 인터뷰 하셨던 분들 중에 왜 저기 강성지 대표님이 저희 뭐 학교 선배이고 학생 때부터도 좀 알고 되게 친하게 지냈었거든요.
네, 네. 네. 아, 몇, 몇 년 차 나시나요, 혹시?
어, 지금 학번으로 따지면은 이제 새학, 그러니까 제가 공육 학번이고 강성지 대표님이 이제 공삼 학번, 그러니까 세 학번 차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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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랬는데 어, 뭔가 학생 때부터도 조금 이제 좀 딴짓이라 그래야 되나요? 좀 다른 거에 관심을 좀 많이 가졌던 부류다 보니까 또 어떻게 만나서 얘기도 하고 좀 친하게 지내게 됐었던 계기가 있었거든요.
네, 네. 음. 음.
근데 그래서 학생 때도 임상 트랙을 가는 거 외에 다른 길이 또 없을까? 뭐 이런 고민들을 좀 많이 했었던 상황이고요.
음. 음.
특히 이제 학생일 때는 좀 보건학 공부를 더 하고 싶어서 또 뭐 미국이 보건학 잘하니까 가서 유학을 하고 싶었는데 가는 김에 어, 미국 의사고시를 봐서 미국에서 수련받고 보건학 트랙을 밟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요.
네. 음. 음. 그 강성지 대표가 나와가지고 되게 좋은 질문을 하나 주고 가셨는데 이게 이제 딴짓하는 의사들한테 이걸 물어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
뭐, 뭐냐면 그 고등학생 때 의- 의과대학을 안 갔으면 어느 과를 가셨을 것 같으세요?
음.
아, 아, 그거 되게 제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네, 네. 이걸 말하면 지금 그 답하고 지금 하시는 게 대부분 이 맞는다고 그래가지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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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름 돋았어요, 지금.
신 대표님은 어디 가셨을 것 같으세요?
그러게요.
아, 저는 그 집에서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이제 법대를 가서, 아, 법대를 가서 사법고시를 봐라.
법대요?
아, 이런 이제 권유를 좀 제가 많이 받았는데, 또 이제 그 왜 중학생 때 보면 뭐 이렇게 적성 검사 같은 거 하잖아요.
어, 네. 그쵸. 네.
근데 적성 검사할 때 그 분야가 다 나와요. 이게 뭐 무슨 분야, 의학 분야, 과학 분야, 뭐 법학.
네.
근데 저는 경영 분야가 <laughs> 제일 높게 나왔거든요.
음.
그래서 그래서 예, 적성 검사는 경영학과로 나왔는데, 그래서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거 <laughs> 저는 그때 뭐 경영 이런 거에 대한 전혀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아 이거 결과가 좀 마음에 안 들게 나왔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었죠.
집에서는 법대, 나중에 가신 건 의대, 적성은 경영대. 네. 네. 네.
예, 그러다
결국에는 겨, 그 적성 따라 가신 걸로.
네.
그러니까 적성 검사에서 제일 높게 나왔어요.
네.
<laughs> 아, 또 김영인 대표님은
저는 만약에 의대가 아니었으면은 뭐 이공계 쪽에서 공대나 아니면 자연과학 쪽으로 가지 않았을까 싶기는 하고요.
음. 음.
뭐 아무래도 제가 이제 사실은 이제 외고를 다니면서 이과 트랙을 그 당시 이제 뭐 칠 차 교육과정 이런 게 좀 도입이 되면서 외고에서도 이과 지원을 할 수 있게 되었다 보니까 뭐 굳이 이과를 선택했던 이유도 아무래도 그쪽 과목이 좀 더 흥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원래는 의대 가고 싶어 하셨었군요. 네.
네, 뭐 저희 이제 뭐 아버지가 이제 의사를 하시다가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뭐 의료 선교도 하시고 이런 걸 이제 어렸을 때 봤다 보니까 저도
음. 네.
음,
뭐 예를 들면 누군가를 도와주는데 돈도 벌 수 있는 게 업이 애초에 성격이 그렇다는 게 어렸을 때 보면 뭐 막연하게 좀 좋아 보였었던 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근데 이제 임- 임상 트랙을 안 하시고 이제 그 뭐 보건학 그것도 미국에서 하시고 싶었던 이유는 어떤 건가요?
네. 네.
사실 지금 어떻게 결과적으로 보면 보건 쪽의 일을 글로벌 회사시니까 미국에서 하, 하시고 있는 거라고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뭐 이제 두 번째 게 좀 더 답변이 쉬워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어, 저희도 이제 인더스트리에 있다 보니까 저희가 하는 일들이 결과적으로 뭐 공중보건, 그러니까 뭐 퍼블릭 헬스라고 하죠.
네. 음.
그 분야에 기여할 수 있는 게 명확하게 있더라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 제가 원래 흥미 있었던 분야를 어떻게 보면 좀 더 산업 쪽에서 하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고요.
음. 네, 네.
근데 이제 학생 때는 특히 이제 뭐 약간 이제 강성 대표님 통해서 들으셨겠지만 연대가 약간 이- 모르겠습니다. 뭐 서울대랑 연대를 굳이 비교하자면 서울대는 되게 학업, 그러니까 연구하고, 그러니까 뭔가 이제 학자 트랙을 가시는 분들이 좀 더 비율이 많고요.
음. 네.
연대 같은 경우가 희한하게 좀 임상을 안 하는 어, 그 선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네요. 뭐 문여정, 문여정 이사님도 그렇고.
네. 뭐 이승우 이사님도 지금 네.
그러게요. 네, 다, 다음번에 저희 그 <laughs> 예고하자면 블루포인트 파트너스의 이승우 수석님이 나오십니다.
네. 네.
네.
음, 저희도 지금 제 학번 위아래로 한 명씩 보면 꼭 한 학번에 한 명씩은 임상이 아닌데 약간 좀 임상이 아니지만 뭐 예를 들면 제약에서 일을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쵸.
근데 헬스케어가 아닌 걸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떻게 한 번씩 한 명씩 있고 또 그런 선배들을 학교에서 되게 많이 불러가지고 후배들한테 경험을 많이 얘기를 해줍니다.
네. 네. 아. 네. 지난번 나오셨던 저, 저, 저 제키 킴, 네, 변호사님도 연대 출신이시고, 네, 다 그러시네요, 진짜 정말로.
네. 아, 그럼요. 예. 음. 그리고 이제 제가 학생 때 좀 인상 깊었던 어, 그런 선배들 발표 중에 하나가 지금 국내에서 좀 유명해지셨는데 고려대 김승섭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네, 맞습니다.
아, 네. 아픔이 길이 되려면, 예.
그 김승섭 교수님께서 제가 본과 일 학년 때 와서 강의를 할 때가 공중보건 의사를 교도소에 하면서 재소자들 건강 관련된 논문을 써가지고 하버드로 유학 가시기 직전에 내가 어떻게 이 길을 가게 됐고 이렇게 간다는 얘기를 했는데 굉장히 인상이 깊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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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꼭 환자 진료 보는 거 외에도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구나라는 이제 좀 얘기를 들었고 또 이제 뭐 예를 들면 선배들 중에서 그런 국제보건이나 뭐 이런 어, 미국 의사고시 관심 있는 사람들끼리 또 자주 모여요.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선배들 통해서 정보도 듣고 하면서 아, 미국에 가서 이왕 보건학 공부를 할 거면 조금 더 이제 국제보건 쪽에 관심이 있었다 보니까 이제 글로벌한 시장을 가려면 결국 미국에서 공부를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음. 네. 네.
네.
어, 경력을 보니까 이 공중보건의 하면서 공보의 협회장, 공보의 회장과 의사협회 정책이사 뭐 이런 거를 또 활동을 하셨네요.
네.
이거, 이건 또 어떻게 하시게 되신 거예요?
네네. 그게 어떻게 보면 제가 가진 여러 보건학적인 관심도 조금 반영이 된 것 같고요.
어.
어, 제가 이제 그 봉- 공보의 이 년차 때, 어, 저희 뭐 학교 뭐 선배가 또 이제 그 공보의 협회에서 기존에 법제이사를 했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법제이사 후임 제안을 한번 받아가지고 뭐 법제이사가 하는 일이 이제 공중, 공중보건 의사 선생님들 대상으로 뭐 그런 의료법 관련된 상담도 해주고 또 뭐 민원 처리 같은 걸
음.
음.
하는 역할이었는데요. 하다 보니까 또 이게 아, 뭐 의료법 이나 뭐 여러 가지 국내 규제, 그다음에 뭐 현재 공중보건의사 관련된 뭐 법률이나 이런 어 뭐 근무 지침 같은 거를 이제 보다 보니 좀 재미가 있어서 또 그 다음 집행부 때는 이제 오히려 회장 출마를 해서 뭐 어떻게 당선이 됐습니다.
음. 어.
그래서 근데 공보의협회장을 하면 의사협회 정책이사를 당연직으로 하게 돼 있어요.
어. 아, 당연직으로.
네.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기회였던 게 매주 수요일 아침에 그 집행부 회의를 하거든요.
음.
이사, 그러니까 상임이사회를 하는데 그걸 거의 매주 참여를 해서 굉장히 보고, 많이 보고 많이 배웠죠.
음. 네.
아,
어.
네.
의료의 그 현안들에 대해서.
네, 굉장히 깊게 볼 수 있었고요.
예. 저도 예전에 그 잠깐 뭐 자문위원 뭐 이런 거 한 적이 있어서 그 수요일 아침에 그 일곱 시 반인가 막,
음, 음.
맞습니다.
예, 그쯤 하지 않나요?
네.
<laughs> 아침에. 아, 그, 예.
일곱 시에 시작합니다. 네.
아, 굉장히 일찍 갔던 기억이 나는데 그 이촌동에 의사협회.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예.
의사협회.
음, 네.
그때가 이제 예를 들면 한창 원격 의료를 격렬하게 반대하던 시기였고요.
음. 네.
네, 근데 뭐 그 당시도 저도 이제 디지털 헬스케어에 좀 관심을 이제 막 가지기 시작했던 때여가지고,
한 이천 년대 후반 정도였겠네요, 그러면.
아니, 아니, 이천십일 년대,
예, 이, 이천십,
십일 년, 네, 네.
십 년대 초죠.
어, 그리고 제가 이걸 했던 게 이천십사 년도에
예.
아, 얼마 안 됐군요, 그러면.
했었거든요. 네, 얼마 안 됐습니다.
네.
얼마 안 됐죠. 예.
근데 그때 이제 의협에서 어, 굉장히 크게 이제 원격 의료 반대를 해서 뭐 집회도 크게 하고 막 그랬던 시절이었고요.
음. 네.
뭐 저는 이제 그 당시에 공중보건 의사 신분이었다 보니까 의협 활동을 할 수는 있지만 뭐 제가 공격적으로 뭔가를 하기에는 신분이 이제 계약직 공무원이어서 법적으로 제가 뭐 정치적이거나 뭐 이렇게 하기 쉽지가 않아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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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의 뭐 옆에서 많이 배웠죠. 네.
음.
음.
그렇게 배우신 게 지금은 어떻게 활용되고 있으세요?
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게, 어, 저희, 제, 저도 이제 이, 이 끝나자마자 이제 뭐 그 사이에 이제 미국 의사고시도 다 봐서 이제 미국 지원을 하려던 이제 패스를 해가지고 지원을 하던 타이밍이었는데 그때 이제 눔을 알게 돼서 눔에서 자문을 시작을 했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음. 음.
처음 자문 시작하면서 오히려 이제 워낙에 의사협회 내에서 어떠한 스탠스가 있고 또 이게 단순히 의사협회의 문제가 아니라 어쨌거나 국내에 있는 보건의료 단체들 또는 이제 보건의료 노조 쪽에서 갖고 있는 좀 더 진보적인 성향을 가진 시민단체에서 가진 스탠스가 뭔지를 명확하게 알았다 보니까 저희 제품을 섣불리 원격 의료의 프레임을 안 씌우려는 노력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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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저희 성격상 저희가 원격 의료로 포장이 되려면 충분히 포장될 수 있었던 제품이었거든요.
네. 음, 음.
워낙에 뭐 헬스케어 분야에 있고 디지털 헬스케어 있고, 어, 코치가 그러면 만약에 의사면 원격 의료 아니야, 이런 식의 어떤 어, 스탠스를 어, 최대한 어떻게 보면 배제를 하려고 했었고요.
네. 음, 실제로도 원격 의료가 아, 아, 엄밀히 말하면 아니었죠.
아니죠. 네.
네.
근데 이제 워낙 원격 의료가 핫한 키워드니까 예를 들면 뭐 예를 의료계 내부 사, 사정을 모르는 상황에서는 오히려 그 키워드를 전면에 내세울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그쵸.
뭐 몇 개 회사들, 대표적인 회사들 있잖아요.
네.
원격 의료에 그러니까 정부에서 추진할 때 수혜를 받던 회사들 뭐 몇 개 있는데 그 회사들처럼 오히려 전면에 내세우면 좀 위험하겠다 싶어가지고요.
음. 네.
그런 의견을 내부에서 많이 개진을 했었던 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결국 그때 이제 공-, 동시에 거기 한국건강증진개발원에서 공중보건의사를 했었거든요.
음, 음.
거기가 이제 강성지 대표도 그쪽에서 공부를 했었고, 근데 또 거기에서는 또 이제 배운 점이 여긴 완전 그냥 복지부 산하기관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저희가 주로 일하는 분들이 복지부 건강정책과 공무원분들이시고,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아, 복지부 내에서 이런 생각들을 갖고 이렇게 정책이 추진이 되는구나를 이제 보고, 또 한쪽에서 이제 의사협회 내부에서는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직역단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직역단체는 그 직역에 있는 사람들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보장을 해야 되니까요.
음, 음, 음. 음. 네. 그쵸. 네, 네, 네.
아, 이쪽의 의견이 이렇게 다르고 왜 갈등이 나는지를 이제 중간에서 보다 보니까 정말 솔직한 마음으로는 약간의 매너리즘에 빠졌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원래는 아, 보건 정책을 하면 뭔가 이렇게 좀 많은 사람들 도와줄 수 있지, 있지 않을까라는 되게 막연한 생각으로 출발을 했는데 의외로 이제 이해관계가 굉장히 첨예하게 대립이 되고, 뭐 복지부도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 복지부가 어떻게 보면 보건적인 성격보다는 복지적인 성격, 뭐 실제 예산도 뭐 거의 구 대 일 정도 되는 수준이니까요.
음, 음. 네. 음. 네.
네.
보건복지부죠. 예.
그러다 보니까 보건이 되게 복지적인 형태로 많이 제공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뭔가 산업을 육성하거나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내기가 와, 생각보다 쉽지 않은 거를 이제 내부에서 보고는, 아, 그러면 일단은 뭐 미국 가서 공부해보고 그다음에 어떻게 뭐 더 열심히 해봐야겠다 정도만 생각을 하고 이제 눔에 <laughs> 들어가게 된 거였던 거죠.
네, 네. 음, 음. 음. 네.
네.
음.
예, 이름도 복지부잖아요.
네.
그쵸.
보건부, 보건부라고 아, 아무도 안 그러잖아요.
예. 네. 다 복지부라고 하죠.
보복, 보복부라고 안 하죠.
보복, 보복부라고 하면 좀 어감이 좀
네.
네.
이상하니까 보-, 복지부라고 하 <laughs> 그러니까 복지가 사실은 이제 메인에 있는 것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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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의료라, 이게 의료 의료라는 게 이제 좀 우리나라에서 정착된 그런 백그라운드를 보면은 이제 의료라는 게 결국은 이제 어떤 국가가 이제 국민들을 위해서 뭔가 수혜를 주는 이런 컨셉으로 이제 자리를 잡다 보니까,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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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생부터가 약간 그렇게 되어 왔으니까요,
네.
예.
한국에서는.
그래서 있는 뭐 장점들도 분명히 있고요.
네.
뭐 예를 들면 전 국민이 이렇게 <laughs> 건강검진을 열심히 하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으니까요.
네.
뭐 심지어는 그 데이터가 어찌됐건 한 군데 모이고 있고요.
음, 음, 음.
뭐 다만 이제 그 장점을 얼마나 십 분 활용하느냐는 또 다른 이슈인 것 같고요.
네.
또 거꾸로 이제 민간에서 뭔가를 한다라는 개념이 의외로 이제 제가 내부에서 보니까 아, 이게 쉽지 않은 이유를 좀 이해가 되는 게, 어, 뭐 실제 국감 현장을 보면 국감에서 맞는 기관장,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막 소리치는 기관장들이, 그러니까 아니 제가 만약에 무슨 어디 기관의 직원인데 우리 기관의 장이 가서 막 혼나요.
음. 음. 네.
근데 그게 지금 제가 담당하는 <laughs> 그걸 얼마나 이게 막 살 떨리겠어요.
네, 네, 네.
심, 심장이 떨리겠어요.
네.
근데 대부분 많이 지적을 받는 사항이 어, 그 업체에다가 왜 이거 수혜를 줬냐.
음. 음.
그러니까 네, 어, 그 업체 예를 들면 마이크로소프트가 <laughs> 엠에스 워드를 갖고 있는데 왜 걔네한테만 독점 이거 뭐 커넥션 이런
특혜. 네.
그러니까 이게 국회의원들이 좀 공부를 해야 돼요.
식의 얘기가 되니까 네.
공부를. 그러니까 제가 제가 뭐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그렇지만 사실 그 국감도 족보가 있어요.
네.
아, 네.
국감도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그러니까 이 기관을 뭐 국감을 하려면은 이 기관에 이런 이런 그런 문제가 있었고, 기출 문제죠, 기출 문제.
네. 음, 음,
음.
그럼 기출 문제 한번 보고 기출 문제 그게 해결됐는지 살펴보면은 이제 뭔가 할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계속 위에서 하던 대로 이렇게 그 뭔가 이렇게 새로운 어떤 시각으로 뭔가 이렇게 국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아, 물론 이제 국회의원이 좀 이제 공부를 해서 깊게 들여다보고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 뭐 저, 전에 했던 거 이렇게 이게 뭐 일본 말이지만 약간 이게 약간 적당한 우리말이 좀 재탕?
네. 음.
재탕? 일본 말로 우라카이라고 해요.
재탕. 네. <laughs> 네.
지금 시국이, <laughs> 네.
<laughs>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아, 이게 우리말로 재탕 정도에
예.
네.
해당하는 뭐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이렇게 옆에서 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네.
그리고 국가과제가 어떻게 보면 되게 하드웨어 위주로 많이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드웨어니까 오히려 뭐, 뭐 블라인드에서 하고 이렇게 입찰해가지고 가격해서 하는 게 이제 가능한데, 이게 디지털 헬스케어라는 또 토픽으로 오니까 어, 되게 소프트웨어적인 게 강하고, 이게 용역이라기보다는 예를 들면 뭐 구체적인 거를 만들어서 이거 제품을 만들어라가 아니라 시중에서 잘하는 애들을 데리고 와서 써도 부족할 판에, 그럼 시중에서 잘하는 애가 몇 개 있으니까 걔네 고르자가 되면 아, 왜 이 기업한테 특혜를 주냐라는 어떤 그 예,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음, 뭔지, 뭔지, 뭔지 알 것 같아요.
악순환의 사이클이 있는 거죠.
예, 뭔지 잘 알 것 같고.
네.
사실 얘기가 나중에 그 어, 생태계 얘기 나오는 거죠.
네, 그때 더 얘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조금 더 자세히 나, 나, 말씀 나누기로
네.
예, 뭐 대충 앞장, 앞장을 다 이제 인터뷰를 하신 것 같은데, 대표님 그 말씀하실 때 조금 더 이제 그 잘생긴 얼굴을 저
하고요. 예. 그러니까
아, 네.
도, 왜 좀 많은 분들이 좀 보시고 계시니까.
그렇죠. 한국, 한국 디지털 헬스케어 업계에서 <laughs> 대표적인 미남이십니다.
네, 아유, 아유,
예, 아, 넘버원이,
네.
과찬이십니다.
넘버원이죠.
네.
뭐, 예, 넘버원이죠.
아유, 아닙니다. 제가, 아유, 댕댕이.
그래서 잘생긴 얼굴 좀 이렇게 좀 앞에
부럽습니다.
아유, 네,
정면샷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 네, 카메라 보고 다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들어보니까 이제 원래
예.
네.
의사이시고, 그다음에 복지부 이제 백그라운드 있으시고, 그다음에 의협의 백그라운드 있으시고, 그러니까 뭔가 이제 그, 어, 의료계, 그러니까 의학과 의료계와 어, 정부 쪽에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해관계를 다 이해하고 계시면서 어, 이제 미국으로 가려고 하시다가 이제 산업계로 가신 거잖아요.
네. 네. 네.
그, 뭐, 그러니까요, 네.
그 눈, 그 눈을 만난 건 미국에서 만난 거죠, 그러니까.
아, 한국에서 먼저 만났고요.
아, 한국에서 먼저 만났어요.
네.
어떤 계기로 만나시게 된 거예요?
아,
어, 이게 좀, 저, 스토리가 좀 긴데, 저희 그, 제가 이제 공보일을 할 때, 뭐, 정부에서 하는 그 과제 중에 그 만관제의,
만성질환 관리제.
음,
예, 그거의
예, 만성질.
음, 음.
전신인 뭐 일 차 의료 시범 사업이 있는데, 거기에 약간 이제 실무 역할을 제가 백업을 잠깐 한 삼 개월 정도
음.
음, 네.
들어갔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 뵀던 이제 내분비내과 선생님 한 분이 이제 눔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한번 만나봐라.
음, 음,
그래서 그냥 뭐 가볍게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또 자문을 좀 찾고 있었던 상황이고, 저도 어, 재밌겠다.
네.
또 뉴욕 베이스 된 회사니까 어, 뭐 솔직한 얘기로는 뭐 미국 진출에도 도움이 되겠다라는 되게 라이트한 생각으로 이제 처음 이제 자문 시작을 했었고요.
음, 네, 네, 네.
음.
근데 이제 이 개월 차인가에 이제 한 달 있고 이 개월 차에 미국에서 이제 보스턴에서 에이디에이, 그러니까 그 American Diabetes Association에서 scientific session에 저희 내용이 뭐 포스터 발표가 있어가지고 가면서 이제 본사 방문을 하게 된 거죠.
음. 음, 음. 음.
근데 가서 이제 현장에서 이게 어떻게 제품 개발이 되는 걸 보고 거기 인력들 딱 보니까 또 이제 미국 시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니까 오, 여, 이거는 여기 조금 더 이 분야에서 있으면서 배울 가치가 충분히 있지 않을까.
음.
뭐 수련은 지금 받으나 삼 년 후에 받으나 뭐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아, 이 업계는 이제 막 이제 꽃이
네. 음, 음.
음,
피는 업계다 보니까 이거 놓치면 나중에 후회하겠다 싶은 생각이 있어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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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또 마침 본사 인력들이나 정 대표님하고 얘기가 잘 돼서 아, 그러면 수련 미룰, 미룰 수 있으면 메디컬 디렉터로 일을 시작을 해봐라 라고 해서 이제 그런 정직원으로 일을 좀 하게 됐습니다.
음. 네. 네. 그게 이제 한 이천십오 년
음,
네, 이천십오 년도입니다.
정도였던 거죠. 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처음에 메디컬 디렉터로.
네.
음.
그러면 처음, 그러면 한국 그 지, 지사를 맡으신 게 몇 년 정도예요, 그러면?
한국 지사를 제가 맡기 시작한 거는 이천십팔 년도 삼월부터, 그러니까 작년 삼월이죠.
아, 네네.
그때부터 이제 한국 대표 역할을 하게 됐었고요.
음.
음.
뭐 그 전까지는 사실 이제 본사 메디컬 디렉터 역할을 계속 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그냥 굉장히 그 보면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뭐 본인은 고민했겠지만 남들이 보기에 되게 어, 어, 어떻게 저렇게 쉽게 결정을 할 수 있을까?
네. 네. <laughs>
본인의 인생 진로를 완전히 이렇게 바꿔버리는 건데
네.
음.
혹시 뭐 집안에서 반대 같은 건 없었습니까?
저, 저희 부모님은 반대는 없었고요.
아, 네네.
그때 제가 딱 결혼한 직후였거든요.
아, 그러면은
그리고 결혼을 하고 원래는 이제 미국 의사고시를 보-, 다 봤으니까 이제 미국으로 넘어가는 게 수순이어서
예.
음.
심지어 제 와이프는 직장도 그만두고 갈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가 어 미국 가는 거 좀 미루고 한국에 있어서 더 해봐야겠다 라고 했을 때 이제 제 와이프 입장에서도 걱정이 되죠.
아, 음,
왜냐면 당장 지금
네.
그렇죠.
음, 음.
일, 직장도 그만뒀는데 심지어 스타트업에 가서 돈도 많이 못 버는 스타트업에
어,
음.
가가지고 고생을 할게 생각하니까 네, 달랐죠.
네. 그때 눔은 또 지금의 눔이 아니었으니까요.
음,
네, 그리고 근데 이제 오히려 어, 저희 장인어른께서 되게 지지를 많이 해주셨어요.
네. 음.
그래서
네.
어,
어, 지금 이거 들어보니까 너 되게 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좋은 기회인 것 같은데 뭐
음.
음,
포기가 아니라 뭐 미루는 거면 그래도 일, 이 년 정도 투자해볼 수 있지 않겠냐라는 또 지지를 해주셔가지고 <laughs> 네, 그 어떻게 또 이쪽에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
예.
그러니까 인턴을 안 하시고 가신 거죠?
인턴 안 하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미국 가서 수련을 받으려고 했기 때문에 인턴 안 하신 거지.
네.
네.
예.
네.
맞습니다.
아예 미국 가서 이제 인턴부터 시작하려고
네.
음.
그래서 이제 뭐 이쪽 업계에 있는 사람들끼리 약간 농담처럼 하는 얘기가 그 의대를 졸업하자마자 이제 저는 이제 어떤 비즈니스 분야로 나오게 된 거고요.
하신 건데. 어,
음.
그다음에 예를 들면 강 대표님은 인턴까지 하고 나온 거고요. 그다음에 인턴을, 인턴까지는 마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그다음에 전문의 따고 나오신 분의 그 어떻게 보면 의료계적인 사고방식의 어, 정도가 일, 이 년 차인데도 막 갭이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인턴을 다, 다 했던가요? 하다가 나왔던가? 네, 네. 그쵸. 음. 아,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제 입장에서도 지금 거꾸로 생각해 보면 뭐 장점도 있고요.
네.
대신에 단점은 제가 임상 경험이 엄청 풍부하진 않으니까 그게 조금은 저도 아쉬운 거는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뭐, 뭐 수련이야 사실 언제든지 받을 수 있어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수련을 받고 싶다는 생각도 하긴 하는데요.
음.
해요?
네.
하긴 하는데 이제 주변에서 처음에는 처음에는 어, 좀 이따 하면 되다 하다가 요즘은 이제 선배님들 하신 얘기는 뭐 이미 늦은 것 같다는 얘기도 많이 하시고, 네, 그렇습니다.
나이 들어서 못하지. <laughs> 아, 왜냐면 이제 인턴이라 인턴이란 거를 정말 힘들잖아요.
네.
아, 정말 힘든데 그거 아마 이제 지금 좀 힘드셔서 못할 거예요.
네. 네.
아마.
이제
아, 그래서 그나마 이제 한 가지 제가 생각했던 게 미국 의사고시를 다 패스는 해놔서요.
아, 네.
미국에서 수련을 하면 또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있고요.
어.
네.
아, 네. 아.
그게 계속 유, 유, 유효한가요?
네,
그
아, 유효하죠.
유효하긴 하고요.
그, 그거는 뭐 자격증이니까.
네.
네.
한번 따면 그거는.
그리고 이제 미국은 아무래도 수련 환경이 국내보다는 좀 더, 네, 합리적이다 보니까, 네.
아, 네. 아, 뭐 하루에 뭐 두세 시간씩 자고 이렇게 일하진 않으니까.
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아직은 열어놓고는 있습니다.
아, 네.
네.
그 메디컬 디렉터로서는 어, 어떤 역할을 하신 거예요, 눔에서?
네. 그때가 저희가 이제 눔의 히스토리 중에서 어, 시리즈 B 투자를 받았고요.
네.
그 다음에 시리즈 B 투자를 받아서 비투비로 좀 더 공격적으로 진출하려던 타이밍이었습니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저희 예전에 알리안츠랑 뭐 하나 오픈한 것도 있었고 막 그런 게 한창 시작되던 시기에 제가 조인을 해서요.
음. 네. 음.
국내에서 보험사 쪽하고 얘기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한창 그때 의료기관하고 이제 연구를 막 시작하려던 단계여서요.
음.
의료기관하고 연구를 진행하는 부분들을 주로 담당을 했었고요.
음.
또 이게 제가 오자마자 또 시리즈 B 투자 받았는데 바로 또 다음 라운드 투자를 또 이제 준비를 하게 돼서 어 저희가 이제 삼성벤처스 투자를 받을 때 어 그 투자의 뭐 counterpart라 해야 되나요?
네.
좀 그 어, 아이알 작업을 좀 했었습니다.
음.
그래서 뭐 피칭 자료 만들고 큐 앤 에이 하고 하는 역할들을 좀 뭐 메디컬 디렉터로서 좀 한번.
음.